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십이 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으로 골로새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한 기도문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그죠? 음, 우리가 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야 될까? 아, 그것은 곧 교회뿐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예, 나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 아, 이를테면 저희들이 이 백 년 기도 운동을 준비하면서 그럼 백 년 동안 우리는 무엇을 기도할까? 그래서 저희 지금 준비 에, 본부에서는 어, 기도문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매일 우리 감리교회가 이십사 시간을 릴레이로 기도할 때 시간 시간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저희들이 어, 기도문을 만들어서 한 시간을 그냥 읽기만 해도 기도를 할 수 있는 그 기도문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도 우리는 고민이 되는 거죠. 뭘 기도해야 될까? 어떤 것을 기도해야 될까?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합당할까? 라는 고민을 할 때에 우리는 먼저 앞서 기도했던 기도자들의 기도문을 살펴보는 것은 유익한 일인데, 오늘 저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던가? 음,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던가? 우리가 그건 곧 우리들을 향한 기도문이죠, 그죠? 자, 세 가지 기도의 내용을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아멘. 너희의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할렐루야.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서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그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귀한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일찍이 주의 교회를 향하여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이런 걸 해야 된다, 저런 걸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성도들의 요구입니다. 교회에 이런 것이 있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뭐 그렇죠. 시설이 더 편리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여기서 뭔가 유익한 걸 많이 했으면 좋겠고, 우리의 뜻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뭐냐? 이 집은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 번째 기도할 때 우리는 뭘 잘해야 되느냐, 뭘 하면 사람이 많이 모이느냐가 아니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오늘 교회는 그래서 사람만 많이 모이면 그게 옳다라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이 옳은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열심을 다하는 것이 교회의 본분이라는 사실이죠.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많이 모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이 모여서 뭘 하느냐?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소문나야 할 것이다. 아멘이죠. 교회는 어떤 소문보다도 기도하는 것이 소문이 나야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하여 가장 먼저 기도했던 것은 뭐냐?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날마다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음, 오늘도 우리 모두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교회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두 번째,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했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기를 기도하였더라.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아멘. 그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옵소서. 음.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음. 교회는 사람의 능력이 충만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두 종류의 교회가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열심히 섬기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귀한 것은 하늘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한 교회다. 사실 어떤 교회는 보면 참 성도들이 훈련이 잘 된 교회가 있어요. 성도들이 참 열심히 하는 교회, 좋은 교회입니다. 성도들이 힘을 내고 성도들이 열심을 내고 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보다 더 귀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교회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요구하지요. 더 열심히 합시다. 더 최선을 다합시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꿈꿉니다. 사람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교회가 사람의 능력으로 충만하기가 쉽고 사람의 힘으로 가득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병든 자가 치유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홍해가 갈라지며 요단강이 마르며 여리고가 무너지며 하늘 문이 열려지는, 하늘의 각양 은사가 누려지는, 하늘의 능력으로 능하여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사람이 훌륭해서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빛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능한 교회 되길 바랍니다. 누가 오더라도 은혜 받게 하시고, 누가 오더라도 성령 받게 하시옵시고, 누가 오더라도 기도응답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곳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빛교회가 이제 사람들이 참 착하고 훌륭하다고 소문나지 않고 그 교회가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소문나기를 바랍니다. 그 교회 가서 기도하면 병이 낫는다고 소문났으면 좋겠어요. 정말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대전까지 찾아와서 한빛교회에서 기도하게 되길 바래요. 하나님이 어디나 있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곳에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자꾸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어디나 계시냐고, 그래서 어디나서 하나님을 누리고 있냐고. 여러분, 앞으로 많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교회를 찾게 되어 있어요. 그죠? 저는 우리 교회가 시설과 규모와 사람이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고 오직 여호와의 능력이 자랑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곳에 기도할 때마다 반드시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곳에 기도할 때마다 아픈 곳이 나음, 나음받게 되는 이상한 기적이 나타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이상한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저는 하나님이 그리 하실 것입니다. 왜? 이곳에 기도가 쌓여지고 이곳에 기도가 쌓여지고 이곳에 기도가 쌓여지면 반드시 기도의 능력이 역사할 겁니다. 아멘이시죠? 그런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그들이 감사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되 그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어떤 삶의 여정 속에 있더라도 교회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는 곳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날마다 감사하고 어디서나 감사하고 무엇이든지 감사하고 언제나 감사하고 크게 감사하고 차고 넘치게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또한 감사하는, 감사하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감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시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었죠. 원망하거나 염려하거나 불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고요, 오히려 하나님은 떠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는 곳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지요. 저는 우리 교회가 늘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날마다 때마다 나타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제 십일월 십팔일까지 백 일을 구별하여서 감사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더욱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